이 중이 겹쳐가지고 이상해졌는데.
ポン。
호일 호이 호이 잘 부탁드립니다. 저는 근데 오야의 가치가요, 점수가 많아지면 떨어지고 점수가 적어지면 올라가요. 그 정도고, 만약에 지금 동일국 오야를 잡았잖아요. 그러면 오야의 가치가 플러스 천 점밖에 안 된대요. 저는 그거를 생각하고 항상 게임합니다. 그리고 상대방의 쯔모는, 카부리는 막을 수가 없어.
ポンニャ。
자, 상대방이 너무 많이 쯔모해요. 그거는 뭐 막을 수 없지 않나. 어떻게 잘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쯔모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니다. 아, 오야가 리치할지 말지에도 영향 주죠. 그치?
ロンニャ。
어, 이거 왜 론이야? 혼일이야? 벌써 완성돼 있어? 중 세 장은 야!
チュン、ドラネコさん。
아니
ニャンガン。
진짜 씨. 서럽다. 서럽다 서러워. 조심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카운터 치는 쪽으로 조패를 했는데 중도라삼은 어떻게 안 되네. 근데 북퐁하고 일삭 버리는 거 보고 중도라삼을 하가에 하가에 나 엄청 위험해 라는 사인을 믿어주고 믿어주고 조패를 했었어야 되나?
ポン。
믿지 못한 나의 탓일까? 모르겠구나. 하, 하가에 나 좀 쎄 어필을 믿었어야 되나? 이통퐁이네. 라스 탈출하려면 가장 뭘 먼저 해야 할까요? 일단 라스를 해야 합니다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그런 거 다 고려하면 확률 너무 떨어지지 않냐고요? 어... 근데 방금은 하가 그냥 진짜 중 안 버린다 생각해서 어차피 확률 떨어질 대로 떨어진 거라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막 후회하는 거예요.
ポン。
아, 오칠팔 강력한데, 오칠팔 강력한데 이사삭 둘 다 버리다간 나가리 같아.
ポン。
탕페코 도라삼.
リーチ。チーニャ。
오, 들어와. 오.
まだ誰も上がってない。じゃあ、春菜が上がれるチャンスだ。
어이구, 다행이다.
チーニャ。
아, 다행이다. 까비다. 나카스지 육만 한 장 정도 고민을 하네. 까비.
テンパイ。ふう、展望をなくさないでよかった。
또 이것도 빠르게 리치 걸 수 있는 패. 좋은데? 삼만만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?
ポニャ。
들어올 분위기였는데 지금.
ポン。
분위기였는데 지금.
ポン。
천점개추냐. 안녕하세요. 좋은 밤 되세요.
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 두근두근. 나 이런 팔만이 가장 무서워.
リーチ。優柔不断はエレガントでね。
아, 이삭 낼 수 있구나. 삼만 낼 수.
ポン。
오.
うわー、キラッキラのエネルギーが。ツモ。
오.
白、トイトイ。
진짜 힘들어, 힘들어. 서, 서럽다. <laughs> 평소 행실의 업보. 나 진짜 바른 생활이었는데.
チー。
구만 탄 다음에 백 킵 합죠. 이삭? 어... 백을 내도 돼? 내구 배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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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을 내고 퐁 받고 망했네.
ポン。
<laughs> 이러고 이제 하가 리치 나오고 구만 구삭 수비하고 팔만 정도는 낼 수 있다 보고 치받고 어... 치받고 팔만 타 오 통 근처 붙으면 템파이. 육 통이 세 개인데 사 통이 세 개고 붙일 수가 있습니까? 없어 보여요.
まだ誰も上がってない。
어, 붙였다.
じゃあ、春菜が上がれるチャンスだ。
귀신 같은 형태를 보여줘? 근데 그냥 조금의 가능성도 없애야 되지 않을까 그냥? 그냥 팔만 서 사, 육, 삼. 그냥 서도 챙깁시다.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.
ツモだべ。
이, 오, 팔.
タ ンヤオ、ド ラさん。
다행이다, 다행이다. 팔만, 팔만 던졌으면 죽었네. 휴, 잘하네. 방장님 수비마작만 하느라. 근데 방금 팔만 던졌으면 너무 아파요. 직격하고 찜하고 다르지.
디코 언제 생겼냐고요? <laughs> 디코, 디코 생긴 지 수백 년, 수백 년 됐습니다. 뚜뚜루루릉. 뭐야, 카페 언제 생겼어요? 그게 언제 생겼더라? 삼육통 오팔만.
ポニャ。
어딨지?
リーチ。
와, 으, 제발 이제는 쯔모를 하자. 야, 이 아이가 쯔모라는 걸 알까요?
まだ誰も上がってない。
오, 나이스.
じゃあ、春ロン。
와, 리탕핑 도도.
リーチ、ピンフ、タンヤオ、ドラニ。マンガン。
혼일? 어, 진짜 혼일?
うわー、キラッキラのエネルギーが。
흠흠. 골든 삼사개. 음. 안 나와. 아무것도. 하지만 나오면 전진이 많이 돼. 안 나와. 근데 안 나와. 음. 오케이. 근데 여기까지 왔을 때 화려한 경우를 본 적이 없어서 이만 던졌어야겠다.
リーチ。ツモだべ。
아,
リーチ、一発、ツモ、ピンフ、ドラ。マンガン。
선정개추냐, 한나 신스키님, 개꼴리네.
재밌네.
優柔不断はエレガントでね。
사통 팔통 오삭 들어오면 템파인데 그러기에는 너무 유효패가 적으니까 안전하게 게임을 합시다. 팔통 두 개 죽었으니까 구통 타면서 먹거리 여기서 찾읍시다.
リーチ。うわー、キラッキラのエネルギーが。ポン。
뭐 안전패 없어. 안해 안해 안해. 어떻게 없냐? 이렇게 없냐? 아닌가? 오만보다는 사삭이 더 좋았겠다. 사삭이 좀 더 좋았겠다.
まだ誰も上がってない。じゃあ、春菜が上がれるチャンスだ。
脳天、惜しかったな。もっと攻めた方が良かったかも。
뭘 더 공격해. 인트로 고트. <laughs>
チー
나? 나 이거 들으니까 오히려 좋은데? 위로되는 노래인 것 같아요. 대가리 받고 살자 하자. 그건 좀 무서워. 아, 중... 아, 그 겹, 겹친다고 이게. 삼만 너무 어렵다고요? 그래도 하는 게 울청이에요. 이 중이 겹쳐가지고 이상해졌는데.
ポン。リーチ。
재밌다, 재밌다. 울청장인 일급천재 론!
ロン。チンイツ、ドラ。羽もん。
마이천!
ポン。
오. 어.
ポン。
이런 이런 이러면 일급천재가 일부러 위기를 연출하고 라스트 탈출한 걸로 착각할 거 아니야. 이렇게 번번이 탈출하다니 말이야. 어우 힘들어. 아, 내 너무 힘들어. 아, 나 너무 안녕하세요. 대삼원인가요?
ポン。
발 나오면 오삭 버리긴 하죠.
優柔不断はエレガントでね。
칠 통이 좀 더 안전했나? 일삭보다? 일사통이 세 장. 삼 통은 들고 있어도 될 듯? 일사통 너무 세다. 오라스 역전각 보자. 오 통 세 장 있고 일사통 아무도 안 쓰는 바닥에 다섯 장 남았으면 끝났지. 머리랑 커츠도 힘들어요.
しまった、ドラを出しちゃった。戻ってこーいって言ってもダメだよね。
머로테코이.
<laughs>
다른 사람 화류도 좀 어려운 게 제가 중퐁 백퐁이라 발이 소단에 하나씩 있을 거란 말이죠. 그것도 있어서 다른 사람 속도에 디버프 있기 때문에 일사통 거의 이겼어. 여기서 일사통 안 내는 근거는 내 마지막 쯔모 길이가 삼 통인 거야.
つもへへ。
예, 싱? 아, 테다시야 삼. 오케이.
ハクチュン。
이 등패네.
ポニャ。
팔만 두 장 주었으니까 구만 같이 떨어지고 백중 들고 가면서 갑시다. 음, 음. 알겠다 이거. 오삭치, 칠통치, 오만치, 탕야오구나. 탕야오, 탕야오 블록 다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 다.
ち
어, 동 들고 갈걸.
つもだべ。
<laughs> 치도이 북단기.
つもちーといドラ。
야, 이 등까지 왔어. 오케이, 굿잡.
わわ一族ん中でも最高の狩人だはんで、麻雀でも絶対負けね。
나이스.